안녕하세요, 여러분. 조금이라도 건강한 식사를 챙겨 먹기 위해서 배달 음식을 시키지 않고 집에서 요리를 해 먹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저도 집 밥을 먹어야겠다는 생각은 갖고 있지만 귀찮음 때문에 자주 배달 음식을 시켜 먹는답니다. 앞으로는 배달 음식을 줄이고 건강한 식사를 하려고 노력해야겠어요. 매일 건강한 음식을 요리해 먹더라도 주방용품을 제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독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의 주방에서 매일 사용하지만 잘못 사용하면 건강에 큰 위협이 될 수 있는 주방 도구와 일회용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는 주방에서 다양한 도구와 제품을 사용하지만 그 사용법에 대해 정확히 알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들이 우리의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는 종종 간과합니다. 오늘은 이러한 주방용품들의 숨겨진 위험에 대해 깊이 있게 탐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테인리스 제품을 살펴봅시다. 스테인리스는 내구성과 위생적인 측면에서 많은 가정과 전문 주방에서 선호되는 재료입니다. 유리처럼 깨질 염려도 없고 설거지하기 편해서 저도 이 소재로 된 컵을 자주 이용하는 편인데요. 그러나 스테인리스 제품의 제조 과정에서 사용되는 연마제에는 탄화규소라는 물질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는데, 이는 국제암연구소에서 발암물질로 분류된 것입니다. 연마제는 스테인리스 제품의 광택을 내기 위해 사용되지만 호흡기로 흡입될 경우 폐암을 일으킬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 구매한 스테인리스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는 식용유와 베이킹소다를 이용하여 철저히 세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용유는 연마제의 입자를 끌어당겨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고, 베이킹소다는 연마제를 물리적으로 닦아내는 역할을 합니다. 이 두 단계의 청소 과정을 통해 스테인리스 제품에서 발암물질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스테인리스로 된 주방용품을 구매하셨다면 반드시 이 과정을 거쳐 세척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플라스틱 용기의 위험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자레인지 사용이 일상화되면서 플라스틱 용기의 사용도 증가했습니다. 배달 음식을 시키면 플라스틱 용기에 오는 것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을 전자레인지에 돌리려고 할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모든 플라스틱이 전자레인지 사용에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특히 비스페놀 A와 같은 환경호르몬 물질을 방출할 수 있는 플라스틱은 내분비계 교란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물질은 성인뿐만 아니라 어린이의 성장과 발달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제품에는 종종 재활용 번호가 표시되어 있는데 전자레인지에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플라스틱은 주로 2번과 5번입니다. 이들은 고온에서도 화학물질을 방출하지 않거나 방출량이 매우 적어 비교적 안전하다고 여겨집니다. 그러나 이러한 플라스틱도 오랜 시간 고온에 노출되면 화학물질을 방출할 수 있으므로 가능한 한 전자레인지에서는 유리나 도자기 같은 안전한 재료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플라스틱 용기에 음식을 보관할 때는 용기가 음식과 직접 닿지 않도록 주의하고 특히 기름진 음식은 플라스틱에서 화학물질이 용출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주제는 코팅 프라이팬입니다. 많은 가정에서는 음식이 잘 눌러붙지 않는다는 이유로 코팅 프라이팬을 선호합니다. 하지만 코팅이 손상되거나 벗겨질 경우 PFOA와 같은 유해 화학물질이 방출될 수 있습니다. PFOA는 인체에 오랜 시간 남아있을 수 있으며 간이나 신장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당뇨병, 발달장애 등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코팅 프라이팬을 사용할 때는 코팅이 손상되지 않도록 주의하며 손상된 코팅 프라이팬은 즉시 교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코팅 프라이팬을 세척할 때는 거친 수세미나 강한 화학 세제를 사용하는 것을 피하고 부드러운 스펀지와 중성 세제를 사용하여 부드럽게 닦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비닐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식품을 보관하거나 전자레인지에 음식을 데울 때 자주 사용되는 비닐랩은 특히 PVC로 만들어진 경우 열에 노출될 때 환경호르몬인 프탈레이트를 방출할 수 있습니다. 프탈레이트는 인체에 유입될 경우 암, 생식기능 장애 등을 유발할 수 있는 매우 유해한 화학물질입니다. 최근에는 많은 가정용 랩이 프탈레이트가 검출되지 않는 폴리에틸렌으로 제조되고 있지만 여전히 구식 PVC 랩이 사용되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비닐랩을 사용할 때는 그 재질을 확인하고 가능한 한 PVC가 아닌 폴리에틸렌 랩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전자레인지에서 비닐랩을 사용할 때는 음식에 직접 닿지 않도록 하고 가능하면 음식을 데울 때는 랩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알루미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알루미늄은 열전도율이 높고 가벼워 주방에서 널리 사용되지만 과도한 노출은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특히 알루미늄 호일이나 알루미늄 냄비를 사용하여 음식을 조리할 때 알루미늄 입자가 음식에 섞일 수 있으며 이는 구토나 설사, 메스꺼움 등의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더욱이 장기적으로는 알루미늄이 체내에 축적되어 알츠하이머병, 파킨슨병 등의 신경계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유럽식품안전청은 성인 기준으로 일주일간 섭취 가능한 알루미늄 성분의 양을 체중 1kg당 1mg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체중 60kg인 성인의 경우 하루 허용 가능한 알루미늄 양은 대략 8.6mg입니다. 하지만 일부 연구에 따르면 알루미늄 호일로 조리한 음식에서 상당량의 알루미늄이 검출된 바 있으며 이는 하루 허용치를 초과하는 수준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알루미늄 호일을 사용할 때는 주의가 필요하며 가능한 한 알루미늄이 음식과 직접 접촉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러한 주방 도구들과 일회용품들은 우리 생활에 필수적이지만 잘못 사용하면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각 제품의 특성을 이해하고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조금 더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필요하겠죠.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생활을 위한 더 많은 정보를 위해 채널을 구독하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